안녕하세요. 비밀정착소 요리 유이안의 유이안이고요. 오늘 스프런키 이 편 찍어보겠습니다. 어제 일 편이 일반 모드, 호러 모드가 올라왔었죠? 이거랑 그리고 호러 모드가 이렇게 올라왔었는데 오늘은 이 영어로 되어 있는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야, 왜 갑자기 멈췄어? 어, 됐다, 됐다. 음, 전체로 가볼게요. 이렇게 한 줄, 이렇게 한 줄입니다. 열 명 넣을 수 있구나. 그러면은 첫 번째 조합, 오렌, 레디, 클로커, 팜봇, 비네리아, 그레이, 브러드, 아놀드, 오아크스, 스카이입니다. 오, 노래 좋은데? 리듬도 있어요. 여러분들 할 말이 있는데 내일 드디어 개학식이죠? 내일 개학식을 찍을 예정입니다. 자, 두 번째 조합, 보너스 캐릭터 릴리, 릴리, 얘 모르고, 얘 닥터페퍼 친구랑 모르고, 모르고, 모, 뭐야, 스카이같이 생긴 놈이. 모르고요. 뭐요? 미스터 선. 자, 설정 좀 한번 볼게요. 끄기 눌러야지. 블랙 봐야 되니까.
다음 조합 더, 어, 더플, 미스터 드릴, 사이먼, 터너, 미스터 펑 컴퓨터, 웬다, 핑키, 제빈, 블랙. 블랙이 왜 이렇게 귀여워졌어? 뭐야, 왜 눈이 뭐 이렇게 생겼어? 일단 얘 몰라요. 아, 이 꼬리를 이렇게 뜻하는 거였구나. 자, 다음 조합. 모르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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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는 사람 댓글 좀 남겨주세요. 모르고요. 예. 모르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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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발디스입니다. 발디스입니다. 오렌 레디. 자, 그럼 phase 원 마지막 조합이 됐었고요. 방금 친근한 블랙을 켜서 호러 모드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동! 어떻게 이동하는 거야? 이동을 안 하는데요? 아, 없어 봐봐. 뭐야, 잠깐만. 일반 스프렁키 좀 다녀올게요. 아, 얘는 오랜만에 본다. 어, 이상하다, 얘는 되는데? 이상하다, 얘는 되는데? 응, 당근이로 가. 야, 뭐야, 왜 밑으로 내려가 있어? 뭘 보고 올렸어? 당근이 가봐봐. 아니, 왜 이러냐고. 아이씨, 왜 이러냐고. 이상한데요? 네, 여러분, 뭔가 이상해서 다시 들어왔습니다. 뭔가 이상해서 다시 들어왔어요. 플레이.
거봐, 이거를 거봐, 이거라니까. 자, 그럼 첫 번째 조합 들어보겠습니다. 오렌, 레디, 클로커, 펌보, 비네리아, 그레이, 브러드, 브러드 한쪽 먹겠네, 가노드, 워크스, 아, 깜짝이야! 스카이. 왜 이렇게 다 안 움직이냐, 호러모드에선? 자, 두 번째 조합. 릴리, 모르고요. 모르고요. 자, 안 했구나. 치워봐봐. 네, 모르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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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스터 선. 원래 눈이 한 개인데 여기서는 두 개구나. 자, 다음 조합. 퍼플, 미스터 트리, 어우! 사이먼, 터너, 미스터 펑 컴퓨터, 웬다, 핑키, 제리, 그리고 블랙. 기분이 안 좋아졌네, 모두가. 야, 딱 봐도 그레이랑 닮았는데? 그레이, 형제인가? 형제인가, 그레이가?
음, 제가 지금 구독자 삼십, 서른아홉 명만 더 모으면 지금 백 명이 되는 상황이거든요. 그러니까 구독 한 번씩, 한 번씩만 좀 해주세요. 자, 마지막 조각. 아까 했으나? 네, 아까 했어. 모르고요. 모르고요. 오, 리듬 있는데. 모르는데. 모르는데. 모르고요. 아, 너구나. 모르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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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럼 일단 끝났고요. 다음 모드 살펴보겠습니다. 다음의 모드는 후회하는 스프런키 이거 할 건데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는 순서대로 하는 거예요. 저는 잠깐만, 이 천구백구십육 모드가 가장 노래가 좋았던 것 같거든요. 어, 지금 사자 이거. 오케이, 샀으니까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